중국이 주말이었던 지난 27일 한국으로부터 인도받은 한국전쟁 참전군인 유해 귀국 행사를 대대적으로 진행하며 애국주의를 강조했습니다. 행사를 맞아 중국 거리는 항미원조 보가위국, 즉 조선을 도와 미국에 대항하고 가정과 나라를 지키자 등 유해 송환을 환영하는 문구로 채워졌습니다. 한중 당국은 이날 오전 인천국제공항에서 중국군 전사자 인도식을 마친 뒤 중국으로 유해를 송환했습니다. 중국은 참전군인 유해 귀국 행사에 처음으로 자국산 대형 전략 수송기인 Y-20을 이용하며 대-11B 전투기 두 대를 호위기로 붙이는 등 각종 예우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중국 중앙텔레비전 CCTV는 이날 오전 인천국제공항에서 열린 인도식에서부터 중국 랴오닝성 선양공항 착륙, 항미원조 열사능원 유해 안장 등 장장 5시간에 걸친 의식을 인터넷으로 생중계했습니다. 참고로 항미원조는 6.25 전쟁을 중국식으로 표현한 단어입니다. 공항에서는 생존 참전군인과 유가족 등이 참석한 가운데 기념의식이 열렸으며 중국 매체들은 참전군인의 영웅화에 앞장섰습니다. 의식이 종료된 후에는 유해가 차량에 실려 항미원조 열사능원으로 향했습니다. 이동 과정에서는 공항의 도로 통제 속에 수십 대의 경찰 오토바이가 호송을 맡는 등 엄숙한 분위기가 연출됐습니다. 특히 유해를 송환하는 차량이 지나간 도로주위 전광판은 항미원조 보가위국, 즉 조선을 도와 미국에 대항하고 가정과 나라를 지키자 등 유해 송환을 환영하는 문구로 채워졌습니다. 일부 주민들은 오성홍기를 흔들며 차량 행렬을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한국은 2014년부터 2019년까지 6차례에 걸쳐 599구의 중국군 유해를 송환해왔습니다. 중국의 한국전쟁 참전 70주년 기념일을 앞두고 이뤄진 이번 7차 인도식에서는 117구의 유해가 넘겨졌는데요. 중국은 지난 19일에는 단둥에서 우리나라의 전쟁기념관에 해당하는 항미원조 기념관제 개관 행사를 열기도 했습니다. 다음 달 한국전쟁 참전 70주년을 앞두고 중국의 애국주의 띄우기 정책은 계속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편 한국의 네티즌들은 부정적 반응 일색이었습니다. 네이버에 게재된 국민일보의 해당 기사엔 기사가 올라오자마자 절대 다수의 네티즌들이 환하요를 클릭했는데요. 순공감을 가장 많이 이끌어낸 네티즌은 댓글을 통해 뭐여 우리 군과 국민을 학살한 중국 것들 유해를 돌려줘. 그래서 중국이 한국과 함께 미국을 무찔러. 중국 몽꾸는 그놈 때문에 한국이 세계의 악중국의 앞잡이가 돼버리네. 재앙이라고 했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6.25 때 북한을 도와주려고 한반도를 침략한 적의 유해를 이렇게까지 대우해준다고. 문정권은 미친 건가라고 했고 다른 네티즌은 한심한 대한민국 정부라고 한탄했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였습니다.